결론을 내리면 윤석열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.
예.
법하고 상관없이 살아온 거예요.
아, 아,
자기가 검사라는 지위 하나로.
예.
그러니까 전 인생이 범법과 이권 추구의 역사였다.
예, 예, 예,
대장동 하나만 봐도 그래요. 대장동을 난 김만배가 일으켰다고 생각 안 합니다.
예,
대장동은 뭐냐면 부산저축은행에서 브로커를 시켜서 돈 대출을 해서 실무자들이 지금 사건에 나온 사람들이고 그 실체는 검사들이에요.
예,
그래서 50억 클럽이 다 검사들 아닙니까?
예, 예.
지네끼리 50억씩 나눠 먹는데 말처럼 김만배 같은 사람을 이 일로 부린 사건이란 말이에요.
그렇지. 예,
근데 이게 하나 드러난 건데 그 사이에 드러난 전 역사를 보면 뭐 윤대진 뭐 변호사 무마 사건서부터 장모 뒤봐준 사건 모든 게 범죄 인생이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돼서 자기가 공천에 개입하고 누구 공천 주고 말고를 명태균이라 하고 의논한 사실이 이거 불법이라든지 대통령이 그러면 안 된다든지라는 인식 자체가 뇌리에 전혀 없었다.
예.